클리블랜드는 선발진이 초반부터 경기를 안정적으로 이끌고 있으며 경기 후반에는 불펜진이 잘 막아주며 승리하는 패턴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타선에서는 중심 타자들이 꾸준하게 장타를 생산하며 하위 타선도 출루와 번트로 득점 기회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수비 쪽에서도 실책이 거의 없고 위기 상황에서도 침착하게 수비하며 이닝을 잘 막아주고 있습니다. 반면 마이애미는 시즌 중반 한때 매우 좋은 흐름으로 상승세를 이어갔지만 최근 들어 다소 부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원정 경기에서 타선이 침묵하고 있으며 득점권 기회에서도 집중력이 떨어져 득점을 만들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번 경기는 홈 이점과 최근 흐름이 좋은 홈팀 클리블랜드가 승리할 것으로 예측됩니다. 마이애미는 초반 리드 확보가 필수이며 클리블랜드는 경기 후반까지 접전을 유지해 불펜 싸움으로 승부를 걸어야 한다. 승리 예상은 클리블랜드 쪽이 조금 우세라고 봅니다. 강력한 홈런 타선과 안정된 투수진이 홈 어드밴티지를 활용해 경기 후반에 승기를 잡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번 경기는 클리블랜드 승과 언더 추천드립니다.